자, 하라고 해도 안 하니까. 자, 다 됐- 됐나요? 자, 일 조부터 할까요? 예, 나와서 필요한 부분 열어달라면 열어줄게요. 어디부터 열을까요? 예. 발표요? 예. 자, 발표하는 거 잘 좀 들어주세요. 자, 지금까지 내가, 내가 수업할 때는 뭐 딴짓해도 가만히 놔뒀는데, 여러분들끼리 동료가 발표하는 거니까 좀 더 신경 써서 잘 들어주고 질문도 좀 해주도록 이렇게 하- 하고요. 자, 그래서 손은, 손은 좀, 예, 이런 기계에서 다 띄워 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발표용으로 갈게요. 자, 예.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한의학은 일본의 억압과 통제 아래 큰 수난을 겪었습니다. 일본은 천팔백구십구 년 칙령을 통해서 한의학 교육과 진료를 제한하고 천구백칠 년에는 대학의원 관제를 도입해서 서양의학 단일제를 채택함으로써 한의학을 체계적으로 억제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의생을 채택함으로써 아, 제도의 도입으로 한의사들의 지위가 격하되고 면허 갱신 기회가 차단되면서 한의학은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억압 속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에는 전국의생대회를 개최해서 단결을 도모하고 공제의학교를 설립해서 한의학 교육을 이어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대한의사총합소를 결성해서 학술 강좌를 열고 서양의학의 일부를 도입하는 등의 한의학 부흥운동을 전개했고, 학술지를 발간해서 한의학의 우수성을 알리고 동서의학 비교 연구를 통해서 과학화를 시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일제는 서양 의사를 우대하고 한의학을 비하하는 정책을 지속했습니다. 그러나 민중들은 여전히 한의학을 찾았기 때문에 한의사들은 끈기 있게 연구와 발전에 힘써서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전통의학 부흥이라는 사회적 이슈가 대두되면서 해방 후 한의학이 제도권 내에 자리 잡는 데 중요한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제강점기 동안에 한의학은 말살 위기에 처했지만 대중들의 지지와 한의사들의 노력 덕분에 맥을 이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한의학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그들의 희생 덕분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과정은 현대 한의학이 진행하는 도전에 있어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질문 좀 하세요.
아, 질문.
자, 질문 좀 받아 해주, 해주세요. 뭐 어떤 질문이 됐든 간에 어차피 발표 내용은 다 똑같죠. 똑같으니까 아마 다음 주에도 발표할 때는 꼭 필요한 것만 지금처럼 전체 다 읽을 필요 없고 꼭 필요한 것만 한두 가지 꼭 강조하고 싶은 거 요것만 간단히 발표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질문 좀 해주시고요. 예.
이후에 자료를 검토해달라고 했을 때 어, 필요하다고 한 내용이나 수정하라고 한 내용이 있었는지.
네, 그 물어봤는데 딱히 없다고 하고 없다고 했어요.
아까 저기 했잖아요. 처음에 쓴 거랑 좀 바뀌었잖아요. 예.
근데 처음에는 막 그 말투가 발표용으로 해달라고 하니까 안녕하세요 막 이런 구어체로 적혔는데 그래서 다시 시험 답안 요령으로 작- 작성해달라고 해서 말투만 바꿔서 다시 작성했어요.
또, 예. 나한테 하지 말고. 예.
<laughs>
그리고 아, 자체적 평가를 다 아쉽다고 하는데 저희도 같은 어, 저희 다 차이가 있었는데 앞에 일제강점기 이전 내용은 저희 쪽은 아예 들어가 있지 않았거든요.
음.
대신에 저 때는 약간 삼십 년대 이후 답변을 조금 좀 빈약한 것 같기도 해서, 아니 그러니까 조금 아 일제강점기 내용 조금 구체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구체적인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근데 이전 아쉬운 점이 보완할 점.
이 인공지능이 답변했는데 그 답변, 답변에서 보면은 좀 보완점이라든가 또는 뭐 좀 보완점 같은 게 혹시 있었나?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이 일제강점기 의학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천팔백구십구 년, 천구백칠 년까지는 어떻게 보면 일제강점기는 아니, 아니었죠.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주권이 있을 때고 천구백십 년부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그 이전에 대한 사항이 좀 나와 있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이, 이- 인공지능이 답변에 대한 어떤 아쉬운 점 뭐 이런 게 있었나? 하는.
지금 보니까 <laughs> 일제강점기 전에는 되게 자세한데.
아니 뭐 다 나와 있어요. 천구백십사 년 이후는 다 일제강점기니까 자세했죠. 그러니까 아까 예 내가 할게요. <laughs> 수고했어요. 아까 몇 조죠? 예, 그쪽 조에서 이야기한 것은 보면은 일제강점기 이전의 사항에 대해서는 별로 말을 안 했고 했는데 여긴 좀 고, 거기에 대한 언급돼 있다는 거잖아요. 여긴 왜 그런 이유가 생길까 하는 거 혹시 한번 생각해 본 사람 있을까요? 일제강점기 이전에 천팔백구십구 년, 천구백칠 년까지 이런 이야기가 들어간 이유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이, 이 친구들이 코넬리우스에서 처음에 쓴 답안이 있을 거잖아요. 그 답안에서 보면은 그 내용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간 거고, 이쪽에서는 아마 그 학생의 인공지능에서 준 자료에 그 내용이 없었죠. 그 앞부분 내용이 없었죠. 그러니까 얘가 안, 안 넣은 거고, 아마 그럴 거예요. 나도 뭐 확인은 못 해봤지만은 그런 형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 우리가 예시를 딱 준 거잖아요. 근데 얘네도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내가 예시 하나 딱 주면 그 예시에 맞춰서 거의 다 하려고 하잖아요. 얘들도 그래요. 딱 예시를 주면 그 예시에서 아주 크게 벗어난다? 절대 못해요. 그 예시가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고 거기에 뭐 한두 가지 들어갈까 말까 하는 거. 요거거든요. 그래서 그 예시를 줬다 하면 그 예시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학생 자료라 해서 처음에 어떤 예시를 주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내가 아, 이 서울로 가는 걸 케이티엑스 타고 갈 것이냐, 에스알티 타고 갈 것이냐, 고속버스 타고 갈 것이냐 하는 이걸 갖다가 어, 나 고속버스 타고 싶어 하고서는 서울로 가는 고속버스를 알려줘 하면은 그 고속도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것이지 철도로 가는 길을 알려주지 않거든요. 그것처럼 그 처음에 질문과 어떤 이 문제와 답을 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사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내가 생각해서 만든 모으는 답안이랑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쓰는 답안이랑 다르면은 점수가 안 나오는 것이고, 유사하면은 점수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것이고, 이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 이 인공지능이 전체를 파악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특히 내가 그 좀 한익인 교수 거기에는 보면은 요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앞에, 앞에 내용부터. 일제강점기를 했지만은 그 앞에 내용부터 설명한 게 있으니까 그 내용을 끌어와서 쓸 수 있는데, 그거 아니고 다른 데서는 그냥 일반적 일제강점기를 했을 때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 아마 요 사이의 사건을 가지고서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어, 처음에 내가 이 예시를 줬던 이런 내용들, 요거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조. 네, 나오시죠, 이 조. 발표자 빨리 나오세요. 네. 어디, 어디 열어줄까요? 발표용이요? 네. 앞에서 한 내용 중복되는 걸 하지 말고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예.
이제 일제강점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일본이 일본 입장에서 한의학이라는 거는 한국의 어떤 독자적인 의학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말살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크게 제한을 건 것이 이제 교육과 진료 그리고 한의학의 어떤 사회적인 지위, 법적인 지위를 축소시킨 것이었는데, 이제 교육과 진료를 이제 공식적으로 배제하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굵게 표시한 서양의학만을 교육하는 칙령이나 동서의학 병행제도 그리고 의료법을 시행을 하였고, 그리고 법적 지위, 면허를 받는 것도 어렵게 하고 받더라도 이제 지위가 떨어지도록 이제 조선 의료령, 저게 이제 구체적으로 찾아보니까 조선 총독부에서 이제 제정한 그런 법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한의학을 말살시키려고 이제 그런 정책들을 펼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의사들과 민간 단체들의 노력 또한 있었는데, 이제 의학교를 설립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죠?
네, 거기서 뭐 이사 종합수 뭐 연구회 이런 노력- 노력들을 통해서 뭐 전통의학 서적을 출판하고 연구를 하고 그리고 민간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알릴 수 있도록 일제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런 노력들을 많이 기울였습니다. 또한 이제 서양의학에 이어서 서양의학을 어, 한의학의 어떤 대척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동서의학 연구회 설립을 통해서 이제 상호 보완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안을 만들고자 노력했고, 이는 지금의 어떤 우리 현실과도 맞닿아 있는 게 이제 한의학과 서양의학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현대적 변화를 위한 그런 기틀을 마련하는 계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질문 받아주세요. 네. 지금, 지금 돌아보세요. 네. <laughs>
이런 대한의학통합사 이런 자세한 얘기가 안 나오는데 혹시 A, 어떤 에이아이로 어떻게 질문하시는지 알려주세요.
그 제가 그 챗지피티를 결제해서 쓰고 있어가지고 그 좀 더 자세한 정보를 그 코넬노트에 있는 내용 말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런 것들도 같이 제시를 해주고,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저런 조선 총독부에서 제정한 이런 저런 것들이 있어서 적었습니다.
뭐 꼭 유료 아니어, 아니어도 할 수 있어요. 유료, 유료 쓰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어, 뭐 유료 쓰려면 그 퍼플렉시티는 또 아, 먼저 번에 얘기했죠. 그 교보, 교보, 교보 전자책. 여기 가입돼 있는 사람들은 삼 개월 무료로 해, 해, 해준다 하거든요. 그래서 퍼플렉시티 같은 거 한번 써보면은 저 에스케이는 끝났고 이제 유료를 할 수 있는 거 그런 기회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하시고요. 어, 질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런 어, 더 추가할 사항 있냐 이런 거 이런 걸 더 쓰면은 더 검색을 또 할 수도 있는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검색에 해당되는 부분은 퍼- 퍼플렉시티가 검색을 좀 더 잘하고, 잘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피티가 무료 버전이 검, 검색이 되나 안 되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검색은 어, 이전에 있던 것들 이 정도까지 검색되는데 최신 거 검색은 안 되는데 그래도 한번 검색을 다시 한번 더 해달라, 확인을 더 해달라 하는 이런 부분들은 계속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질문 있나요? 예.
제가 그 쓴 게 아니어서.
자, 리스트는 이거예요. 여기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글에 특화돼 있어요. 한글에 특화돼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이런 이런 부분인데 이거는 그냥 챗 지피티죠. 지피티 어떤 에이피아이를 받아와 가지고서 하는 거라 A, 이 지피티 내용과 어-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보면 되겠죠. 또 다른 질문 있나요? 예, 수고했어요. 없으면은. 자, 삼 조 발표할까요? 일단 발표형 먼저 간단하게 하고, 예, 어떤, 어디, 어디 먼저 열을까요?
발표요.
예, 발표형이요. 예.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한테 그 코넬 노트를 요약해줘 해서 초안을 작성을 했고, 그, 그 초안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초안이랑 프롬프트를 같이 제공을 하면서 그 프롬프트에 맞춰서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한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발표용을 작성을 했는데요. 뭐 내용 자체는 다른 조랑 비슷해서 딱히 네, 어, 생략하겠는데 보면 두 번째 문단이랑 세 번째 문단이 중복되는 내용이 조금 많고 또 천구백사십이 년 경기도에서 의생회를 그 조직했던 내용들이 좀 없는 것 같다는 그 답변을 받아서 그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한 문단을 추가해서 답변을 작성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문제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없는 부분 이렇게 추가해서 좀 검색해서 추가해달라고 하면은 또 추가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문장은 우리가 만든 것이지 인공지능이 만든 게 아니니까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확- 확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추가했다라고 했는데, 뭐 혹시 질문 사항 좀 이야기하시죠.
가장 마음에 드는 에이아이가 뭐냐?
저희는 그 다섯 개한테 물어봤는데 그 중에서 챗지피티가 가장 정갈하게 답변을 한 것 같아서 챗지피티를 바탕으로 했고, 또 다른 에이아이들은 그 프롬프트에 오백 자 내외로 정리해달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글자 수를 너무 초과해서 답변을 했는데 챗지피티는 그래도 그나마 근접하게 작성한 것 같아서 챗지피티를 바탕으로 발표용 문서를 작성했어요.
예, 수고했고요. 이제 사조.
어, 네, 저희는 엘엘엠 세 가지로 나눠서 조사를 해서 조원들끼리 그거를 이제 종합해서 발표 자료를 만들어 달라라는 식으로 다시 요청하면서 만들고 하고 있는데, 뭐 앞에 부분 내용도 다 앞에 조들에서 한 내용들과 비슷한 것 같고, 그 저희는 이제 밑에 삼, 사, 오 번 항목, 발표 자료 삼, 사, 오 번 항목에서 이제 뭔가 저희 그 민족 정체성과 그런 한의사들의 저항 활동, 그리고 이제 거기서 가지는 의의들이나 이제 더 밑에 오 번 내려주시면은 그 이제 현대 한의학은 이제 그런 역사를 바탕으로 했을 때 어떻게 더 발전해야 되는가, 그런 도전 과제를 좀 더 발표 자료를 만들 때 그 에이아이가 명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서 그게 조금 화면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조에서는 얘기 안 돼 있던 뭐 요런, 요런 내용들, 요런 건 또 어, 인공지능이 얘기했지만은 이런 것도 우리도 여기에 동의해서 이렇게 발표자로 넣었다, 발표한다라고 했고요. 질문사항 있을까요?
그 에이아이한테 발표 자료를 요청하면서 이제 에이아이가 참고한 그런
자, 메디이스트는 요거 눌러보면은 이렇게 링크가 되죠. 아, 이런, 이런 거구나. 이런 논문에서 나오는 거구나. 이런 걸 갖다가 볼 수 있고요. 메디이스트가 다 그렇고, 얘네도 보면은 검, 검증, 이 아마 퍼플렉시티에서 검, 검색한 같은데, 퍼플렉시티 보면은 딱 보는 거 한두 가지뿐이 없어요. 검색을 많이 하지 않고 한두 개 가지고서는 좀 많이 하죠. 이 엠제이 메디는 뭐냐면 민족의학 신문이죠. 아마 거기서 아마 한 것 같아요. 자, 다음 이제 오 조 할까요?
오조도
네, 저희도 내용은 앞에서 다 말한 것 같으니까 저희 조는 우선 교수님이 프롬프트 주신 네 가지, 아, 다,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 그거를 에이아이한테 제공을 했을 때 다 그 네 가지에 맞춰서만 답변을 하더라고요. 에이아이 물어봤을 때. 그러니까 좀 어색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구- 굳이 네 가지로 나누지 말고 하나로 합쳐달라고 요구를 했고 그 내용을 좀 다듬어서 이렇게 발표용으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결론.
발, 발표할 내용은 내용은 다 비슷하다지만은 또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 있겠죠? 본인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 더 위로 올라갈까요?
이야기하고 싶은 거요?
예. 없어요? <laughs> 자, 그럼 혹시 질문사항 있을까요? 요거는, 요 문장은 뭐예요? 예. 마이크 좀 갖다 주세요. 예. 잠깐만요. 마이크 얼른 가서, 예.
발표용을 만들 때 저희가 제시한 코넬 노트 자체가 구체성이 좀 부족한 코넬 노트여서 아무래도 답변 자체가 되게 형식적으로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좀 구체성이 강한 학생의 코넬 노트를 다시 제시해서 여기에 있는 구체적인 부분을 좀 추가해서 넣어달라 했더니 어, 여기 밑에 이러한 시련에도 불구하고 요 밑에 부분에서 뭐 동양의학을 발간했다던가 이런 부분을 추가해줘서 구체성을 좀 더 높였어요.
예. 예. 육 조 이제 발표하시죠. 마이크 육 조 주시고, 예.
저희도 내용적인 면은 앞에서 다 대충 나온 것 같아서 일단 그 부분은 스킵을 하고요. 저희가 이 발표용을 만들었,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학생 답변에다가 이제 교수님께서 제공해주신 프롬프트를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이제 총 네 가지 에이아이에게 저희가 질문을 해가지고 그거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제 코파일럿에게 그거를 이제 요약을 하고 또 합쳐서 정리를 해달라고 말을 했고요. 어, 제가 이제 발표용 만들 때 제일 신경 썼던 점은 이제 이 내용이 정말 사실인지에 대해서 검증하는 절차에 대해서 좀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메디스트 사조에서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저희도 근거로 나왔었고요. 그 위에 이제 뭐 우리 역사 내시라고 그런 자료도 나와가지고 이제 단순히 그냥 출처만 확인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직접 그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이 답변에 있던 내용들이 정말 사실인지 이제 한번 이제 제가 인간으로서 검증을 해보는 과정을 거쳤던 것이 조금 다른 조들과의 차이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 질문 있을까요? 질문 좀 받아주시고요. 질문이요. 자, 지금, 예, 됐어요. 수고했어요. 예. 가장 위에다가 요걸 넣어주는데, 아마 요게, 요것은 그, 우리가 이 수업 내용 간단하게 전체적으로 정리했던 이런 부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아마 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이런 사건들이 요것도 어느 정도 시대별로 했는데 이걸 갖다가 시대별로 한, 나온 거를 도표 한번 해달라고 했더니 도표 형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건 내가 이 피피티 자료를 주고 이 자료에서 나오는 모든 사건들의 그 연대순으로 한번 기록해라 라고 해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줬던 이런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가지고 좀 이렇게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돼서, 그러니까 이 원, 원 자료가 얼마나 충실하냐에 따라서 얘들이 답변하는 것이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한의 김 교수도 이걸 보긴 보는데 제대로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덜 보고 이렇게 자료를 딱 주면은 그 자료에 의해서 좀 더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이게 인공지능 활용할 때 쓰, 써야 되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느냐, 내 디비가 얼마나 많이 있어서 이 디비를 얘들한테 주고 얘들이 이걸 갖다 활용하느냐는 이게 앞으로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자료들, 많은 자료를 갖다가 많이 모아두어야 되는 이런 부분인데, 내, 나한테 있는 자료를 이 친구한테 준다 하면은 이건 뭐라 했죠? 저작권 위반이 돼요. 그래서 내가 책을 갖다가 이 책을 피디에프로 만들었어요. 이 피디에프 만든 거, 내가 피디에프 만드는 건 위반이 안 돼요. 합법적인 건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이 친구한테 준다 하면 그, 그 순간부터는 둘 다 이 저작권법 위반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파일은 내가 어떻게 했든 간에 내가 스스로 구하는 거, 만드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들 했어요.